최근 매도 종목 정리해 보겠습니다. 올해 지금까지 약 1억 3,700만원 이익, 최근 2일간 약 170만원 이익을 실현하였는데요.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어느새 연고점에 근접하였는데 개인적으로는 한 달 반 동안 조용했던 장이 지난주 금요일부터 다시금 움직이기 시작한 느낌이라 9월은 국장 매매하기 좋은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우선 국장 상승장용 계좌의 조선선재부터 보겠습니다. 강세이던 철강금속 섹터 종목으로 7월 11일 돌파를 매수 시그널로 판단하여 이후 조정이 오던 시기인 7월 24일 10만 1,000원대 매수했던 종목입니다. 한 달여간 횡보하다 8월 말 한 차례 소폭 상승하더니 이후 추세를 잘 타다가 오늘 오전 장중에 상한가를 갈 정도로 급등하였고 저는 목표가에 도달하여 13만 5천원대에 1차 매도하였습니다. 예상 외의 급등이 나왔는데 앞으로 얼마나 더 오를지는 모르겠지만 남은 물량은 잘 보유하고 있다가 추세가 꺾인다고 판단되는 지점에서 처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테마주용 계좌로 넘어가서 나이벡부터 보겠습니다. 제약바이오 테마주로 5월 말 급등 이후 6월 초 단기지를 활용해서 익절하고 나온 후에 쭉 지켜보다가 계속해서 힘없이 빠지길래 과대낙폭을 활용하고자 7월 9일 23,000원대에 진입했던 종목입니다. 8월 1일에 저점을 찍고 반등하였지만 목표가에 살짝 못 미쳐서 다시 떨어지기 시작했고, 그러다가 지난주부터 다시금 꾸준히 반등을 하였는데 저는 어제 27,000원 직전에 1차 매도를 하였습니다. 남은 소액의 물량은 하락폭에 따라 추후 자동 처분될 예정이며 이후로 이 종목은 더 매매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KD 같은 경우는 새로이 부상한 수도권 신규 주택 착공 관련 테마주로 8월 말 상한가 이후 어제 다시금 상한가를 가길래 변동성을 활용하고자 오늘 장초에 진입했던 종목입니다. 장 시작 10분 만에 시가 대비 15% 이상 올랐었는데 저는 우선적으로 880원 직전에 1차 매도하였고 고점을 찍은 후 조정이 왔던 9시 24분경 920원대에 2차 매도하였습니다. 아직 소액의 물량이 남아있는데 이는 하락폭에 따라 자동 처분될 예정입니다. 최근에는 미장에서 딱 한 종목의 매도가 이루어졌는데 손절한 종목이라 부끄럽긴 하지만 그래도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뉴에그 커머스라는 종목으로 제가 최근 영상에서 고점에 물릴 수도 있으니 조심하라고 언급했던 종목인데 저도 결과적으로 약손절을 하고 나왔습니다. <laughs> 네, 저는 8월 말 고점을 찍고 큰 음봉이 나오면서 떨어지기 시작하길래 과대낙폭을 활용하고자 60달러 후반대부터 세 차례에 걸쳐 진입을 했었는데 기대보다 더 크게 주가가 빠지면서 이후에 주가가 저점 대비 50% 이상 반등을 한 가격대인 40달러 후반대에 매도를 하였으나 결과적으로 손해를 보고 나오게 됐습니다. 조금 더 늦게 진입을 했거나 분할 매수 비중을 더 크게 가져갔으면 이익을 봤을 수도 있겠다는 아쉬움이 있지만 그래도 물린 것보다는 낫다 생각하고 확보한 현금을 다른 종목에서 초과 수익으로 잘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앞으로 매매할 만한 국내 테마주 정리해 보겠습니다. 크게 오른 테마에서는 다음날 변동성을 활용한 데이 트레이딩을, 크게 올랐다가 떨어지는 테마에서는 지지나 거래낙폭을 활용한 스윙 트레이딩을 하기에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우선 최근 새로이 부상한 테마로 수도권 신규 주택 착공 관련 테마가 있었습니다. 종목으로는 지금 보고 있는 KD가 8월 말에 이어 어제 다시금 상한가를 갔고, 금강공업이 이틀 연속 10% 이상 상승하였고, 동신건설은 긴 조정 끝에 어제 급등하였으나 저항을 이겨내지 못하고 음봉 마감을 한 모습입니다. 기존 테마 중에서 최근 크게 오른 테마들 살펴보면 조선기자재 테마가 크게 올랐습니다. 종목으로는 화인베스틸이 조정 없이 계속해서 오르면서 두 달 만에 3배가 올랐고, CP시스템이 어제 상한가를 갔고, 오리엔탈정공, 현대힘스는 계속해서 고점을 갱신 중인 모습입니다. 최근에는 LNG 테마도 크게 상승하였는데요. 종목으로는 1승이 한 달간 꾸준히 오르다 오늘 크게 또 급등하였고, NK는 두 번째 상한가 이후 조정을 잘 이겨내고 반등하며 고점을 갱신하였고, HD 현대미포는 지난주 급등 이후 21선 위에서 다음 방향으로의 힘을 모으는 듯한 모습입니다. 기존 테마 중에서 이전에 올랐다가 최근 크게 하락한 테마는 없었습니다. 네, 일단 오늘의 투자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마치기 전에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고, 제 영상 내용이 어렵게 느껴지셨거나 투자 기초에 대한 지식을 쌓고 싶으신 분들은 제 채널 재생 목록에 주식 투자 성공 원칙 들어가셔서 영상들을 쭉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